매직에덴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이 코인 바닥에서 아무 이유 없이 거래량이 먼저 터졌습니다. 보이시죠? 차트가 말해주는 건 딱 하나예요. 이미 움직인 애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매직에덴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그동안 완벽한 하락 추세였죠. 고점은 계속 낮아졌고 반등이 나와도 이 매물대에서 전부 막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하락 추세가 끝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나온 반응이에요. 더 이상 저점이 밀려지지 않고 이 하락 추세선도 이탈을 했고 무엇보다 가격이 아닌 거래량이 먼저 반응을 했다라는 거죠. 자, 이건 개인 매수 패턴이 아닙니다. 항상 이 수급이 먼저 움직일 때 나오는 그러한 그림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가격은 아직 크게 안 갔는데 거래량만 먼저 튀었죠. 이건 여러분들 지금 추격 매수가 아니라 아래에서 미리 포지션 잡는 물량들입니다. 지속적으로 좀 말씀드리지만 정말 중요한 게 이 거래량이 가격보다 먼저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평선들도 한번 보시면 단기, 중기 이평선들이 지금 수렴하고 있죠. 그리고 캔들 몸통이 점점 더 안정적, 이 말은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고 이 매직에덴이 방향을 선택하기 일보 직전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윗구간을 보면 첫 번째 매물대는 바로 이 윗구간, 이 백이십일 평과 맞물리는 구간 여기거든요. 여기만 넘기면 그 다음은 생각보다 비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자리는 추격이 아니라 관찰, 그리고 대응 구간이에요. 참고로 저는 여러분들 여기 매수 평균 라인 보이시죠? 이 자리에서 이미 대응 들어간 상태고, 제가 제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매수 타점을 더 공유를 좀 시켜드렸거든요. 자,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어렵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는 그러한 지표거든요. 자, 첫 번째 조건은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요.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보이시죠? 거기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어때요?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히 상승 나와줬죠. 십구 일 동안 십칠 퍼센트 상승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습니다. 매직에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말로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줬잖아요. 자, 그래서 윗구간에 물려있는 분들을 위해서 자, 이러한 타점들을 지속적으로 좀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를 한번 보시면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러한 자리 어떤 자리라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매수 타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저도 이 자리에서 아까 보시는 것처럼 매수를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고요. 매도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다시 한 번 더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 아직 데드 크로스, 이 매도 타점이 뜨지 않았죠. 아직 상승의 여력이 남아 있다라는 거고, 그럼 저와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하신 분들은 이제 뭐가 문제죠?
맞습니다. 매도 타점이 정말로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매도나 신규 매수 타점이 뜰 때마다 제 가족방 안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매직에덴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를 잘한다 한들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절대로 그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제 개인 번호로 이 매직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 답장으로 제 가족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은 흥분할 자리도 아니고 공포에 팔 자리도 아닙니다. 차트가 조용했을 때 항상 기회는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매직에덴 저와 함께 꼭 같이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추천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히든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제 남들보다 한 발 앞에 와 계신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코인이 오르냐가 아니라 어떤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되느냐입니다. 지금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죠. 시가총액은 이미 이천팔백억 달러를 넘어섰고 지금은 글로벌 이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진영에서 발행한 이 유에스디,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이 이 업비트와 이, 이 빗썸에 동시에 상장이 되면서 국내 자금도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조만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공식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코인 규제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 자체의 방향 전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페이, 네이버, 삼성 같은 이런 대기업까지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테마가 아니라 여러분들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제가 따로 확인한 특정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 빗썸에는 상장을 했지만 업비트에는 아직 미상장. 이게 보시면 시즌 원 페페코인인데요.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이때까지 거래량이 얼마 없죠. 이 모든 선들을 넘어가고 있지 않다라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리고 차트는 조용한 횡보 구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리 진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요. 조용할 때가 끝나기 직전이라는 걸요. 자, 그래서 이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여러분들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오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준비한 이 코인은 이미 차트상으로는 세력이 물량을 다 모아둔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지금 영상에서는 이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공개되는 순간 바로 시세부터 흔들릴 수 있는 민감한 코인이기 때문인데요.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정책, 기관, 자금의 흐름이 맞물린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정말 제가 관심 있는 분들만 받겠습니다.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명, 그리고 이 코인이 왜 스테이블 코인 수혜인지, 또 앞으로 나올 정책 시나리오까지 이 자료를 선착순 백 분에게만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건 아무나 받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 영상은 오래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같은 가격, 같은 구간은 다시 오진 않습니다. 기회는 항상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조용할 때 바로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바로 여러분들 그 순간입니다.